AR Auto Reviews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 채널은 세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최신 자동차, SUV, 전기차, 그리고 럭셔리 차량들을 깊이 있게 분석하고 리뷰하는 곳입니다. 오늘은 많은 자동차 팬들이 기다려온 이천이십육 BMW 엑스에잇에 대해 완벽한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BMW 엑스에잇은 브랜드 역사상 가장 대담하고 혁신적인 에스유브이로 평가받으며 럭셔리함과 퍼포먼스의 정점을 동시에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이번 엑스에잇은 비엠더블유의 기술력과 디자인 철학을 완벽히 결합해 새로운 시대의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로 등장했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BMW 엑스에잇은 기존 X 시리즈 중에서도 가장 강렬하고 대형화된 실루엣을 자랑합니다. 비엠더블유의 최신 디자인 언어인 modern bold 스타일이 적용되어 대형 kidney 그릴이 한층 커지고 세로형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날카롭고 미래적인 인상을 줍니다. 공기역학적 구조로 설계된 차체 라인은 에스유브이의 강인함과 쿠페의 스포티함을 동시에 표현하고 있으며 후면부에는 슬림한 테일라이트와 dual 배기 시스템이 고성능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이십삼 인치 알로이 휠과 크롬 액센트, 그리고 다이내믹 roofline은 비엠더블유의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다운 존재감을 완성시킵니다. 실내는 럭셔리와 첨단 기술의 결정체라 할 수 있습니다. 최고급 나파 가죽, 정제된 wood trim, 알루미늄 디테일이 조화를 이루며 비엠더블유가 추구하는 운전자 중심의 공간 철학이 그대로 반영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모든 조작이 직관적이고 손끝 하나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최신 BMW iDrive 구 시스템이 탑재된 십오 인치 파노라마 디스플레이는 내비게이션, 인포테인먼트, 주행 모드 설정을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게 합니다. 여기에 증강현실 기반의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더해져 주행 중 시선을 분산시키지 않고 필요한 정보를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은 최고급 리무진 수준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전동식 리클라이닝 시트, 마사지 기능, 개별 climate control, 그리고 보워스 앰퍼샌드 윌킨스 프리미엄 포디 오디오 시스템이 탑재되어 탑승자에게 최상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파노라마 글라스 roof는 smart glass 기술이 적용되어 버튼 하나로 투명도와 밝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 BMW 엑스에잇은 진정한 몬스터라 불릴 만합니다. 기본 모델에는 사 점 사 리터 브이에잇 twin-turbo 엔진이 탑재되어 약 육백삼십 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며 M 버전은 칠백오십 마력 이상의 강력한 퍼포먼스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제로백은 약 삼 점 팔 초로 플래그십 SUV 중에서도 최상위 수준입니다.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쓰리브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이 결합되어 어떤 노면에서도 강력한 접지력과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또한 BMW 최신 Adaptive Air Suspension이 장착되어 도로 상태에 따라 자동으로 차고를 조절하며 최적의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엑스에잇은 하이브리드 powertrain 옵션도 제공합니다. 전기모터와 결합된 피에이치이브이 시스템은 고출력과 효율성을 모두 갖추었으며 완전 충전 시 순수 전기 주행 거리도 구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향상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고성능 에스유브이임에도 친환경성을 실현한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 역시 BMW 최신 기술이 집약되어 있습니다. 레벨 삼 반자율 주행 기능이 적용되어 고속도로 및 정체 구간에서 차량이 스스로 주행, 제동, 차선 변경까지 수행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이탈 방지, 교차로 충돌 방지, 전방 충돌 경고 시스템 등이 포함되어 운전자의 안전과 편의를 극대화했습니다. 비엠더블유는 이번 엑스에잇에서 조용함에도 큰 비중을 두었습니다. 차체 전체에 신형 방음 소재가 사용되어 엔진 소음과 외부 진동이 거의 느껴지지 않으며 이중 차음 유리와 노이즈 캔슬링 시스템이 적용되어 실내는 극도의 정숙함을 유지합니다. 장거리 주행에서도 탑승자는 마치 고급 호텔 라운지에 있는 듯한 안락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BMW Connected Drive 시스템을 통해 스마트폰 앱으로 차량의 도어 잠금, 공조 시스템, 배터리 상태, 주행 데이터 등을 원격으로 확인하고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기반의 BMW Interactive Assistant는 운전자의 음성 명령에 따라 내비게이션 목적지를 설정하거나 조명, 음악, 온도 등을 조정합니다. 안전성 또한 강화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BMW 엑스에잇은 첨단 충돌 흡수 구조와 아홉 개의 에어백 시스템을 갖추고 있으며 차체 강성이 향상되어 충돌 시 승객 보호 성능이 대폭 개선되었습니다. 또한 나이트 비전 카메라와 보행자 감지 시스템이 탑재되어 야간 주행에서도 안전을 확보합니다. 편의 기능으로는 무선 충전, 디지털 키, 제스처 컨트롤, 냉온 컵홀더, 그리고 오존 자동 에어컨이 포함되어 있으며 뒷좌석에는 미니 냉장고 옵션까지 제공되어 장거리 여행에서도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BMW 엑스에잇 가격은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답게 상당히 높게 책정될 것으로 예상되지만 그만큼의 가치와 혁신적인 기술, 그리고 럭셔리함을 모두 갖춘 모델입니다. 경쟁 모델로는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지엘에스, 아우디 큐에잇 이트론, 벤틀리 벤테이가 등이 있지만 BMW 엑스에잇은 독창적인 디자인, 강력한 주행 성능, 첨단 기술력으로 충분히 차별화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BMW 엑스에잇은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럭셔리, 퍼포먼스, 혁신의 정점을 상징하는 모델입니다. 강력한 엔진, 세련된 디자인, 최첨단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그리고 압도적인 주행 안정성으로 비엠더블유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상징적인 차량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AR Auto Reviews와 함께 이천이십육 BMW 엑스에잇 완벽한 리뷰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저희 채널에서는 최신 자동차, 하이엔드 SUV, 전기차, 럭셔리 브랜드의 새로운 모델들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다양한 자동차 리뷰를 받아보시려면 꼭 AR Auto Reviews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